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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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동해 형과 떠나는 여행 전국 방방곡곡 하고 있는 모든 건 당장 놓고 어디가 숨겨진 일인지를 찾아 우리가 낚시 피싱 투어 떠나보자. 준비가 필요 없어 당장 가보자. 입질이 오면 느껴지는 손맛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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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녕하세요. 삼분선생 신국진입니다. 오늘도 제가 하는 말을 그냥 낼름 받아 드시면 그렇지, 낚시 가서 좋은 조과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참돔 타이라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난번에 했는데 왜 또 하냐? 그거는 초급, 이거는 초급보다 살짝 위에 중급. 예, 오늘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뭐 귀 기울여서 낼름낼름 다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 어, 참돔 타이라바의 제가 시즌을 말씀드렸잖아요. 음, 제주도는 좀 제외할게요. 제주도는 뭐 일 년 내내니까 어, 날씨만 좋으면 쭉쭉 낚시 가니까. 남쪽, 남쪽은 제가 삼, 사, 오월이라고 말씀드렸죠. 일 편에서. 그거는 왜 그랬냐면 삼, 사, 오월이 사이즈가 큰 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원래 한 이, 삼월 달부터 한 십일월, 십이월까지 쭉 가요, 남쪽은. 근데 삼, 사, 오월에는 사이즈가 크다. 여기서 또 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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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들어오면 이건 살짝 알아야 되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이때가 산란철이다. 산란철이라 사이즈가 커요. 모든 어종은 산란철에 사이즈가 크다. 참돔도 마찬가지다. 그럼 서해안 쪽은 어, 언제부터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일 편에. 오월 달부터 한 십일, 십이월까지 간다. 근데 서해안도 사이즈가 좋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몇 월? 구월, 시월. 이런 거 그냥 듣기만 해요. 요런 걸 좀 알아야지 중급자 딱 느낌이 나죠. 그죠? 물때 이런 건 얘가 또 고급자 때 설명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타이라바의 종류, 뭐 유동식이 있고 고정식이 있는데 요거는 여기 봐보세요. 복습. 학교 다닐 때 복습 안 했죠? 낚시는 복습하잖아. 아니 복습 필요 없고 이걸로 할게. 뭐 드라마 이런 거 재밌으면 재방송 보잖아. 네, 눌러서 재방송 한번 보시고 안 보신 분은 꼭 보세요. 안 보신 분은. 이제 본 사람도 약간 아리까리해. 재방송, 유튜브 재방송 좋잖아. 이제 그거 하면 되고, 참돔 타이라바 낚싯대를 전 설명을 이제 이번엔 좀 자세하게 드릴게요. 음, 저는 어디 거 사용한다고요? 그쵸? 아피스 거. 예. 무슨 이름? 술이름 시리즈예요. 발렌타인 시리즈. 요거는 이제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되는데, 아, 아, 요거는 이 미터가 넘구나 참. 그치. 이제 발렌타인 시리즈는 이 미터가 넘습니다. 이 점 일 미터인가 그래요. 어, 미터, 미터. 근데 요즘에 주로 쓰는 타이라바 낚싯대 길이는 일 미터 팔십 미터, 일 미터 팔십 미터, 제 말대로 할래요. 일 미터 팔십 미터를 주로 쓰는데, 또 요즘 남쪽 추세는 좀 다르더라고요. 일 미터 육십 정도에 쭉쭉 늘어지는, 음, 그런 추세를 좀 많이 쓰고, 우리가 탐, 참돔 타이라바 할 때 타이라바 헤드를 달죠. 무게가 뭐 이십부터 뭐 이백, 삼백까지도 있는데, 보통 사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를 뭐 잘 견뎌낼 수 있는 이런 낚싯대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거 조금 중급자니까 어려운 얘기 할게요. 이건 뭐 어렵, 어려우니까 한번? 어려우니까 그게 중요하진 않아. 이 낚싯대 휘임새가 참돔 낚싯대는 고무줄처럼 제가 쭉쭉 늘어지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낚싯대는 한 육 대 사 정도 레귤러 액션이에요. 이런 레-, 레귤러 액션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이게 뭐냐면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뭐 전체적으로 휘임새가 다 이어지는 걸 레귤러 액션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fast action이라는 얘기도 가끔 있죠. 그건 이제 초리대만 다 허리 부분이 딱딱한데 초리대만, 초리대만 까닥까닥 움직이는 게 있어. 요런 걸 fast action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근데 이제 중급자니까 이런 정도는 알아야 남들이 얘기할 때 또 모양나게 좀 들어야 되니까. 참돔은 육 대 사, 칠 대 삼도 괜찮은데 육 대 사 정도의 레귤러 액션, 전체적으로 휘임새 고무줄처럼 쭉쭉 늘어지는 낚싯대를 씁니다. 그 다음에 릴을 좀 이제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왜? 중급자니까 그냥 이건 듣고 흘리기만 해 있다가 어떤 입질의 챔질을 그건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릴은 어, 영 점 팔오에서 일 점 오오를 한 이백 미터 이상, 이백오십 미터 정도 미터를 감아줘야 돼. 그 정도 길이가 나와야 돼요. 뭐 백오십 미터, 백 미터 갈면 낭패 봐요. 큰 거 낚으면. 그 정도 하고, 제가 또 항상 드랙력은 참돔은 뭐? 드랙력이 몇? 콜, 그렇죠. 모르면 다시 봐. 칠 킬로그램 이상의 드랙력을 갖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급자는 알아야 될 거 있어. 기업이라 그래요. 릴에 보면 뭐 오 점 몇 대, 오 점 팔 대 일, 뭐 육 점 몇 대 일, 칠 점 몇 대 일이 써 있어요. 이게 뭐냐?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을걸? 그죠? 이 핸들, 핸들을 한 바퀴, 그러니까 오 점 팔 대 일, 오 점 몇 대 일로 칠게요. 한 바퀴 감았을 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감잖아. 이 감았을 때 이 기아 축, 기아축, 이게 몇 번 감기느냐예요. 이제 아시겠죠? 한 바퀴 감았을 때 오 점 팔 대 일은 오 점 팔 바퀴가 도는 거예요. 육 점, 뭐 육 대 일이라고 치면 육 대 일은 이걸 한 번 감았을 때 여섯 바퀴가 도는 거고. 그러니까 뭐냐면 수심이 깊을 때, 트름 한번 할게요. 어우 미안해요. 어우 미안해. 어우 더러워. 어우 미안해. 그러니까 수심이 깊은 데는 칠 점대 쓰는 게 좋죠. 그죠? 반면에 액션을 이걸 알고 써야 돼. 내가 릴을 몇 점대 쓰는지. 나는 천천히 한다고 돌리는데 오 점대하고 칠 점대하고 똑같이 속도로 돌려봐. 그럼 어떤 거는 다섯 바퀴가 감기고 칠 점대는 일곱 바퀴가 감긴단 말이에요. 그럼 일곱 바퀴를 좀 더 천천히 감아야 되겠죠. 오 점대보다. 이런 걸 아, 알으라고 릴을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라인. 라인이 이제 제가 무조건 일 호만 써. 응? 일 호 써. 묻지 말고 일 호 써 그랬잖아요. 참돔 타이라바는 영 점 팔오부터 일 점 오오 사이를 주로 씁니다. 그리고 초보자는 그냥 일 호 그냥 쓰시면 돼요. 근데 왜 영 점 팔오를 왜 쓰냐? 가느다랄수록 유속에 영향을 덜 받겠죠. 그때 왜 내가 묻지마 묻지마 막 그랬잖아. 이래서 묻지 말라 그랬는데 그냥 일 호 써도 돼. 근데 유속이 좀 빨라. 그럼 영 점 팔오를 써도 되고, 내가 큰 거를 좀 노려. 유속이 별로 없어. 그럼 일 점 오오를 써도 돼요. 근데 보편적으로 일 호를 쓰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말한 목줄이라 그랬잖아. 아니 중급자에선 뭐라고 불러야 돼? 쇼크리더. 맞아요. 쇼크리더라고 불러야 되지. 쇼크리더는 어, 일 호 때는 삼 호 아니면 사 호를 쓴다고 했죠. 그럼 영 점 팔오 때는 그치, 쇼크리더를 삼 호를 쓰는 게 좋죠. 일 점 오오 때는 사 호나 오 호를 쓰는 게 좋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일 호일 때는, 일 호 합사를 쓸 때는 삼 호나 사 호를 써요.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게 있어. 쇼크리더의 길이, 목줄의 길이가 중요합니다. 서해안권 뭐 삼십 미터 정도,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가 나오죠. 이럴 때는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목줄 길이를 뭐 몇 센티미터 이렇게 얘기 안 할게요. 현장에선 자로 잴 수 없으니까. 저는 팔을 한 발 핀 거를 이걸 뭐라 그래요? 한 발이라고 그러죠. 한 발. 저는 두 발을 줍니다. 서해안 삼십 미터, 이십, 삼십, 사십 미터 때는 목줄 길이를 두 발을 줘요. 그럼 남쪽은 뭐 사십 미터 남쪽도 있고 오십 미터도 있고 막 쭉 있죠. 오십, 육십 미터, 칠십 미터 이럴 때는 남쪽은 주로 이거를 세 발을 줍니다.
쉽네. 서해안은 두 발, 목줄 길이 두 번, 남쪽은 세 번을 줘요. 이러고 그냥 하시면 돼. 근데 가끔 뭐 제주도 가면 그냥 백 미터 넘으면, 구십 미터, 백 미터 넘으면 저는 네 발을 줘요. 네 발. 저는 한 폭이 한 일 미터 팔십은 좀 넘는데 그걸 계산하고 하셔도 되고, 사람마다 다 비슷해. 몇 센치 차이 안 나. 그러니까 서해안은 두 발 목줄 길이, 남쪽은 세 발, 제주도권 좀 깊은데 네 발 주시면 좋아요. 이거 이유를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할게요. 왜? 중급자니까. 원줄은 그죠? 합사죠. 합사는 뭐? 인장력. 그쵸. 인장력이 늘어나는 성질을 인장력이라 그래. 인장력이 모노사보다, 그죠? 목줄, 쇼크리더보다 합사가 인장력이 없어요. 합사가 인장력이 없으니까 모노사를 직결을 매서 쓰는 겁니다. 그죠? 참돔이 올라오다가 막 발버둥을 치고 차고 나갈 때 쇼크리더가 인장력이 없으면 바늘 털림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하려고 쇼크리더를 쓰는 겁니다. 모노사는 인장력이 좋으니까. 야, 참 좋다. 설명 좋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아, 제가 이걸 뭐 넘기는데 초급자 할 때도 가끔 메모를 해서 얘기를 하긴 했어요. 근데 이 중급자 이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준비를 하게 되네. 나 준비성 있는 남자야. 나 준비성 있으니까 얘기할 때 낼름 받아 먹어야 돼. 저 정말 좀 신경 써서 쓴 거예요. 아, 이제, 이제 실전입니다. 입질 종류, 챔질 연달아 말씀드릴게요. 입질 종류 첫 번째 몇 가지가 있어요. 배에서 삐 하고 내리죠. 툭 하고 내렸어. 툭 내렸는데 바닥을 찍는 느낌이 아니고 뭐가 톡 하고 오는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요게 사실은 참돔 입질인지 바닥에 닿는 느낌인지 이건 경험치입니다. 근데 톡 하고 참돔 입질 같아. 이것도 간봐야 되잖아. 바닥인지 쪽팔리니까. 타가서 일, 오래 간보면 안 돼. 한 영 점 오 초? 그러니까 일 초 안 되게 톡 하는 입질 받았는데 어? 이게 어? 어 하는 순간에 간을 딱 보고 챔질하듯이. 참돔 챔질은 제가 초급자 때 어떻게 하라고요? 하늘로 들어서 감는다. 그죠? 이렇게 했잖아. 이제 중급자부터는 그렇게 하지 마. 하늘을 드는데 드는 거보다 쓱. 그렇지? 어. 이게 내 몸으로 오네. 쓱. 자동으로. 이렇게 옆으로 보면 하늘을 들어서 감는다는 초급자. 제가 쓱. 요게 내 몸으로 오네요. 그죠? 챔질 강하게 할 필요 없어요. 쓱. 쓱 하는데 이 속도가 좀 있어야 돼요. 쓱이야. 쓱. 이런 식으로 챔질을 하는 거예요. 참돔은. 쓱 하면서 릴링. 근데 바닥을 딱 찍었는데 어? 참돔 입질 같아. 톡 하고 오는 게 참돔 입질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쓱 한번 땡기고 입질을 릴링을 천천히 해봐.
이게 쓱 하- 이게 이게 바로 이- 어, 툭 떨어져 참돔 입질 같아. 어, 살짝 영 점 오 초 일 초 간보고 이게 챔질과 동시에 릴링이야. 남들은 몰라. 남들은 몰라. 챔질을 한지 몰라. 그러니까 쪽팔려 안 해도 돼. 또 쪽팔리면 어때? 참돔일 때가 많아요. 바닥에 첫 번째예요. 툭 떨어졌는데 뭐가 톡 하고 건드려. 이거 참돔일 때가 많아요. 그때는 하늘을 드는 것보다 내 몸에서 이렇게 쓱 당겨. 쓱 당기고 릴링 시작. 참돔 걸리면 thank you고 아니면 그냥 릴링이야. 그죠? 어? 그런 거야 세상이. 낚시도 그런 거지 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 릴링을 이렇게 하다가, 이건 말씀드린 거예요. 릴링을 하다가 얘가 토도독 톡톡 이렇게 입질이 와요. 그죠? 입질이 오죠. 그러다 먹고 돌았으면 낚싯대가 훅 휘어지면서 낚싯대 가져가면 릴링 시작인 거죠. 이거도 있는데 일 편에서 릴링을 하다 보면 토도독 하다가 바늘을 물고 있을 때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때 뭐, 뭐냐면 바늘을 물고 있을 때도 느낌이 와요. 얘가 지금 근데 바다가 가고 릴링을 하는데 어떻게 물고 있냐. 얘도 움직이니까 쫓아서 물고 있는 거야. 미세하게 달라요. 이때는 챔질 어떻게? 내 몸으로 툭 툭 하고 릴링이에요. 그리고 아니면 다시 내려서 또 하면 반복하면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릴링을 하다가 개가 많이 짖네. 릴링을 막 하잖아요. 하다가 토도독 토도독 훅까지 가는 건 활성도가 좋을 때잖아. 근데 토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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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반복해. 반복하는 게 타이가 먹는 것 같지 않고 바늘을 매달려서 후들후들 타는 것 같은 느낌이 와. 이건 뭐 경험치입니다. 경험치. 그때도 어떻게 챔질을 훅 당겨서 릴링. 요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잘 잊지는 않은데 네 번째, 이건 네 번째 잘 잊진 않아요. 릴링을 막 하다가 토도독 입질이 왔는데 갑자기 낚싯대가 펴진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이거 제가 왜 있냐면, 왜 웃냐면 갑자기 낚싯대가 펴져요. 그건 제가 설명드릴게요. <laughs> 낚시, 낚싯대가 막 펴, 펴져. 막 이렇게 릴링을 하는데 릴링하면 낚싯대가 휘어 있어야 되잖아. 근데 낚싯대가 일자로 딱 펴져. 그럴 땐 속도를 빨리 해요. 빨리 막 감어. 빨리 감다 보면 딱 무게감이 실릴 때가 있어요. 그럼 낚싯대가 딱 구부러지면서 무게감 딱 실려. 그리고 나서 주위를 봐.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주위를 보면 아무도 걸린 사람이 없잖아요. 배 전체에. 이거 참돔입니다. <laughs> 이거 참돔이야. 근데 이제 허방이라 그래. 낚싯대 펴졌으니까 이물, 뭐, 뭐 무게감이 없잖아. 막, 막 감다 보면 무게감 딱 실릴 때 있어. 그때부터는 정, 정식적으로 가다가 감으면서 막 봐. 주위에 없잖아요. 주위에 없으면 참돔인데 주위에 누가 어 걸렸어 누구야 <laughs> 이런단 말이야. 그건 딴 사람하고 라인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낚싯대가 그 사람이 딴 사람이 내 타이라바를 들고 막 감고 있는 과정이야. 그러니까 나보다 속도가 빠르니까 내 낚싯대가 펴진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지만 참돔이 물고 위로 찔 때가 있어요. 그럼 무게감이 안 실리지. 그럴 때는 얼른 릴링을 빨리 해줘야지. 무게감 있을 때까지. 둘 중에 하나예요. <laughs> 남하고 걸리지 않았으면 이건 참돔. 요럴 때 사이즈가 큰 게 많습니다. 야, 중급자 별로 어렵지 않죠? 근데 뭐냐면 초급자, 중급자 사실은 머릿속에 지식하고요, 현장에서 가는 거, 가서 해보는 거하고 많이 달라요. 중급자 이상 됐을 땐 많이 가, 가보셔가지고 경험치를 늘리세요. 그 또 차에서 오다 가다 뭐 아니면 집에서 심심할 때 요거 다시 한번 재방송, 재밌으면 뭐 재방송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좋았으면 예, 좋아요, 예, 또 구독 신청 감사합니다.